자, 더블 증폭 써주고 이어서 각도를 극악으로 딱 만들고 공격 들어갑니다. 아, 설마 여기에 막히진 않겠지? 오케이, 나이스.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깔끔하게 컷. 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포트리스라는 모바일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빨콩을 써보고 싶기 때문에 일반 등급의 캐논 커스텀 요 녀석 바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고고싱. 자, 그동안 다른 탱크들을 쓰다 보니까 우리 빨콩의 데미지가 조금 그리워졌습니다. 게이지 AP3 차자마자 바로, 와, 잠깐만, 저거 너무 먼데? 자, 그렇다면 일단 AP 가속 쓰고 거리를 좀 좁혀보도록 하죠. 상대팀에 용탱크가 있기 때문에 그 녀석 바로 컷해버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더블 증폭탄. 오케이, 저거 잘하면 각 나오겠다. 1, 2, AP 3 찾고 여기서 각 좀 맞춘 다음에 빨콩으로, 자, 공격 들어갑니다. 퓨 1, 2, 두 방 때려 버리면은, 아, 저 조금 깝인데 데미지가 살짝 부족하게 들어갔죠. 자, 한 번 더 더블 증폭 게이지 채워주고, 오케이, 체력 8밖에 안 남았다. 잠깐만, 저 불 조심해야 돼. 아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자, 저기다가는 그냥 검은 포탄 맞춰둬도 좋을 것 같죠? 자, 검은 포탄. 오케이, 나이스. 자, 좀 더 앞으로 가서 검은 포탄 공격 들어갑니다. 1, 2, 두 방 요렇게 날려버리면서 아쾅 컷. 나이스. 요거죠. 역시 검은 포탄의 파괴력은 엄청납니다. 와, 잠깐만, 이거 아프다. 자, 여기서 빨콩 한 번 더. 빨간 포탄 퓨. 요렇게 나이스 샷. 와, 데미지가 800이나 뜨면서 진짜 이거 엄청 센데 요거는. 자, 앞무빙으로 살짝 피해주고, 자, 이어서 아니다, 검포로 갑니다. 검은 포탄. 아, 공격 퓨. 여기서 팡 컷. 나이스.
자, 3, 2, 1, 고고싱. 자, 이번에는 저 지뢰 탱크 빨리 잡아버리고 싶은데? 자, 그렇다면 첫 타를 빠르게 한번 공격 들어가 볼까요? 자, 첫 타. 저 떨어진 것 같은데 방금? 방금 공격 맞고, 떨어졌네. 아, 까비다. 저거 데미지 잘 들어갈 수 있었는데. 자, 뒷무빙 슝 이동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nice. AP 가속 바로 들어갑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전략을 조금 바꿀 필요가 있죠. 여기서 더블 증폭 바로 써주고, 자, 밑에 있는 녀석들 공격 들어갑니다. 오, 저거 뭐야? 저 이상한 거 피해주고. 잠깐만, 이거 느려지네. 자, 여기서 빨콩 공격. 자, 저 녀석부터 빠르게 컷하도록 하죠. 1, 2, 쾅. 아, 쾅. 와, 이거 두 방 맞으면서 그냥 저거 빈사 상태죠. 자, 한 번 더 더블 증폭 슝 써주고. 나이스. 지금 여기 웅덩이를 파줬기 때문에 각도 충분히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AP 속도 2배 증가. 여기는 그냥 검은 포탄으로 잡아도 되겠는데? 자, 바로 요각이죠. 검은 포탄 2방, 쾅, 쾅, 팡. 아, 팡 해주면서, 와, 이게 진짜 대박인데? 자, 마지막 마무리 공격 빨포 요렇게 써주면서 깔끔하게 피니쉬. 아, 진짜 너무나도 좋은 이 빨콩 파워. 자, 고고싱. 자, 이게 바로 캐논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엄청난 데미지. 자, 이번 판에는 빠르게 AP 가속을 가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요렇게 공격 들어가도록 하죠. 슝. 빨간 포탄. 아, 안 무빙. 아, 이거 조금 아까운데. 저 녀석 자기 공격할 거를 파악했구만. 역시 눈치들이 다들 빨라졌습니다. AP 가속 써주고. 자, 그렇다면은 누구를 노려줄까? 오케이, 나이스. 쾅. 여기서 한 번 더 노립니다. 빨간 포탄. 슝. 캉, 나이스. 요거지. 자, 한 명 빈사 상태 만들었고, 이어서 더블 증폭탄 갑니다. 아, 저거 supporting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뒷무빙. 저 친구 뭔가 또 하려고 그러는데? 아, 이거 공격 들어올 것 같죠? 자, 앞무빙. 자, 바로 피해줍니다. 바로 피하고 이어서 재공격하도록 하죠. 빨간 포탄 두 방. 쾅, 쾅. 자, 이게 바로 눈치 싸움. 자, 여기서 오케이, 뒷무빙 하기 시작하죠. 자, 더블 증폭 써주고 이어서 각도를 극악으로 딱 만들고 공격 들어갑니다. 아, 설마 여기에 막히진 않겠지? 오케이, 나이스. 요렇게까지 해주면서 깔끔하게 컷. 자, 바로 위에 여길로 공격. 쾅. 설마 이것 때문에 우리 팀 안 맞은 거 아닌가? 자, 그렇다면 제가 깔끔하게 컷하도록 하죠. 요렇게 쾅 컷. 자, 이어서 저 한 명만 남았... 뭐야, 이거 지뢰가 언제 깔렸어? 자, 이제 한 명만 남았는데 저거는 바로 이동탄으로 날아갑니다. 평 날아가 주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 공격. 헤이 친구, 요렇게 공격 때려줍니다. 우리 검은 포탄에, 오! 잠깐만, 이거 큰일났다. 좋아. 아, 우리 검은 포탄의 위력을 믿었건만 마지막에 살짝 미스. 3, 2, 1, 고고싱. 자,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 궁극기를 한 번도 안 썼는데 역시 궁극기 없이도 강력한 우리 캐논. 자, 빠르게 빨간 포탄. 와, 저 뒤에 용탱크다. 저 녀석 노려야 돼. 빠르게 더블 증폭 써주고 용탱크 빠르게 컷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녀석은 그냥 한 번에 잡아버려야 되기 때문에. 자, 뒷무빙 해주면서 오, 나이스. 자, 그렇다면 저도 한 방 노려보도록 하죠. 아, 근데 저 앞에 저 녀석이 막아버릴 것 같은데, 다크 녀석이. 오케이. 아, 빠르게 컷. 바로 이거죠. 용탱크 없으면 여기서 무서울 게 없지. 오케이. 빨간 포탄 다시 게이지 찼으니까 요 녀석 공격 들어갑니다. 슝. 뒤에 있는 녀석 쾅.
자, 바톤 터치. 제가 이제 앞에서 어그로 뭐야, 우리 팀 계속 가는데? 저거 조금, 오케이. 저런 식으로 어그로를. 자, 그렇다면 어그로 도와드리도록 하죠. 오케이, 우리 팀이 또 컷. 자, 이렇게 되면 아주 가뿐하게 우리 팀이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야구선수 솜씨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검은포탄 날아갑니다. 와, 깔끔하게 승리. 이거는 그냥 우리 팀의 완벽한 캐리인데? 와, 역시 오랜만에 캐논 커스텀 사용해봤는데 요 빨콩 데미지가 극악무도합니다. 엄청난 공격력. 네, 좋습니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죠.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